안녕하세요. 저는 곧 상영하실 영화 원더랜드의 프로듀서 이승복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 일요일 오후 이렇게 자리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영화 잘 보시고 보신 좋은 감정들, 좋은 후기와 좋은 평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감독님이랑 배우분들 오셔서 인사하시면서 간단하게 저희 원더랜드 모자 선물로 준비해서 퀴즈도 내드리고 있으니까 맞춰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모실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영화 처음 보러 오신 관객분들 맞으시죠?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고맙습니다. 어, 저는 감독님 먼저.
네, 저는 영화 원더랜드 연출한 김태용입니다. 저, 아니 저희가 들어오면서 이거를 쓰고 막 이게 저, 저한테까지 주셔가지고 제가 이거 쓰고 있을게요. 네, 저희 감사합니다. 네, 보검 씨랑 수지 씨 덕분에 촬영 때도 재밌었는데 이렇게 촬영 이후에도 계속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 두 분 때문에 여기 오신 분들도 많이 더 행복해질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안녕하세요. 정인 역의 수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 계속 어, 자주 보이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정말 감사하고요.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좋은 후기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 오늘 함께 해주시고 관객석을 가득 메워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또 주일이라 그런지 최연소 관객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반갑습니다. 오늘 키즈 카페를 안 간 우리 다섯 살 꼬마 친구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laughs> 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들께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누군가에게 그리워할 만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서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축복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삶에 감사한 일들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모두 고맙습니다.
네. 저희가 모자, 모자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냥 작지만 기념품으로 의미 있는 시간 같이 보낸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서 모자 준비했는데요. 어, 그 저희 그냥, 어, 무작위로 그냥 제가 번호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G열 삼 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G열 삼 번 있습니까? 네, 나오시면 모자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어, 저는요, 어, 음, 귀여운 플랜카드를 들고 계신 분이 많아서 <laughs> 음, 음, 퀴즈 낼게요. 쉬운 퀴즈 내겠습니다. 어, 정인이와 태주는 얼마나 만났을까요? <laughs> 음, 그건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고.
축하합니다. <laughs> 네, 이 영화가 어린이들도 함께 볼 수 있는 건전하고 건강한 영화니까요. <laughs> 사랑하는 조카 혹은 자제분들과 함께 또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는 오늘 이 영화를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 중에서 특별한 날, 생일이신 분이 계실까요? 동생, 내일 생일이에요? 오늘 생일이에요? Today is your birthday? Really? Could you please tell, tell me your 아이디 card or show me your card? Yeah. Really? 진짜로? 헉, 진짜로? 오늘 며칠일까요? July. July. 동생 생일이세요? 내일 생, 동생 혹시 가져, 같이 오셨나요? 호주에 있어요? 그럼 호주에 우리 영상통화를 지금 해볼까요? 원더랜드처럼? 어때요? 어, 못 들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내일 생일이신 우리 관객분, 진짜 내일 생일인 거예요? 정말로? 아유, 아니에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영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행복한 시간 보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태주 박보검.
정인 수지.
연출의 김태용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